예, 원장님.
네. <clears throat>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님에 대한 직권재심의 검토하고 계십니까?
네, 일단 지금 건의는 받은 상태고요. 아직 좀 뭐 결정은 안 하고서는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네. 저는 전현희 권익위원장에 대한 직권재심의 감사원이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도 드리고 질문도 좀 드릴게요. 직권재심의 관련된 감사원법 39조 내용은 알고 계시죠?
네.
네. 그 2항이 2020년 10월 20일 날 신설됐다. 이것도 알고 계십니까?
네, 말씀하시죠. 예, 좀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신설됐습니다.
예.
신설되면서 그 신설 이유가 뭐라고 적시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세세한 내용 좀 제가 기억을 못 하고 있습니다.
기억 못 하십니까?
예. 말씀해 주시면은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예, 요 2항을 신설했던 당시에 제안 이유 좀 PPT로 띄워주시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감사 대상 기관과 그 밖의 이해관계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조항을 신설합니다. 자, 감사원 사무처를 위해서 이 조항을 만듭니까? 아, 저 보세요. PPT 보십시오.
예.
예. 누굴 위해서 이 조항을 신설한다고 되어 있죠?
네, 감사 대상 기관과 그걸, 예.
감사 대상 기관입니다. 그러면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에 대한 감사의 경우에는 감사 대상 기관이 전현희 전 위원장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 사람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신설된 조항이에요. 그 사람에게 잘못된 뭔가 판정, 요구 이런 것들을 감사원이 해서 그 사람의 권익을 침해했을 때 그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히려 감사원 직권재심의 하도록 만들어 놓은 규정이라는 겁니다. 자, 제안 이유만 그렇게 됐냐? 아니에요. 제안 취지도 보여드릴게요. 제안 취지도 이렇게 돼 있어요. 관계인의 권익 등을 강화하려는 취지임. 자, 이게 감사원이 뭔가 처분을 내렸는데 아, 이거보다 더 센 처분을 해야지 하면서 쓸 수 있는 조항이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요 개정안 제안 취지나 요거는 제가 지금
확인을 못 하셨습니까?
제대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허위 문서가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저희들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위법이나 부당함이 발견됐을 때, 그리고 뭔가 사실관계 오인이 있거나 기초자료가 잘못됐을 때 그걸 바로잡고자 하는, 예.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감사원이 내린 처분을 좀 더 강화하거나 뭐 이렇게 해보시려고 이 조항을 쓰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이 개정안의 취지를 보면 피감기관의 권익을 더 두텁게 보호하려고 할 때 직권재심의를 하도록 돼 있는 조항입니다.
아니요, 강화하려는 게 아니라 바로잡고자 하는 거죠. 저희들이 청구 재심의를 할 때는 저 조항이 좀 맞는데요. 직권 재심의는 저희들 스스로 오류를 바로잡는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다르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직권재심의 조항이에요. 지금 차용하시려는 그 조항이에요. 자, 심지어 이 조항을 신설할 때 그 당시 법사위원들이 어떻게 토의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계신 분들이 등장합니다. 김도읍 위원장님도 등장하시고 유상범 의원님도 등장하세요. 이 항을 신설하려고 하니까 유상범 의원님이 약간 걱정을 하세요. 그렇게 되면 좀 범위가 확대되고 이러면서 좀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기조실장이 아, 이거는 문제 없습니다. 이해관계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불이익을 줄 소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김도읍 위원장님도 그런가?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하지 뭐 이런 식으로 논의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아니 그렇게 하지 뭐라고 어디 있어요.
아니 그런 식으로 논의가 흘러간다고요.
똑바로 읽어줘요.
아니 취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감사원에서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 그러니 굳이 뭐.
위원장님 제 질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려가 있었지만
아니 당사자를 앞에 놓고 말을 꼬아서 하는데.
감사원의 권한을 더 지나치게 확대하는 거 아니야 우려가 있었지만 당사자의 권익을 보호한다는 거듭된 감사원의 설명을 듣고 그렇게 하기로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개정안의 제정 취지나 제안 이유, 그다음에 심사 당시에 주된 내용은 피감기관, 감사를 받는 대상기관과 그 이해관계인의 권익을 두텁게 보호하기 위해서 이 조항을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이게 제가 지금 저도 좀 다시 좀 설명을 좀 들었는데요.
짧게 좀 설명해 주세요.
이걸 도입하게 된 요때 요 조항은 저희들이 과거엔 처분 요구라 그래서 판정서부터 주의까지 처분 요구라고 하고요.
네. 네. 네.
권고 통보를 저희들은 이제 따로 있는데 권고 통보를 도입하는
알아요. 그래서 대상을 넓힌 거잖아요.
권고 통보에 대해서 강제하는 게 없는데
대상을 넓히면서 그 대상을 넓히면 감사원의 권한이나 이런 것들이 더 세지는 거 아니냐 우려가 있었는데 그렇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피감기관과 그 이해관계인의 권익을 두텁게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원님이 얘기하시는 거 충분히 맞고요.
라고 해서 통과가 되는 거예요. 예.
이해가 되고 그 당시에 권고 통보를 도입할 때 그렇게 설명했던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다만 1항을 보시면 그러니까 그런 저희들이 지금 직권재심의는 지금 건의한 거는 요 1항에 근거해서 저희들이 지금 직권재심의를 건의를 받은 거고요.
예. 아, 1항은 그 전에도 있었던 항이에요. 2011년도 다 있었던 항이에요. 예. 여러 가지 처분 요구나 이런 것들이 다 2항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하여간 지금 말씀하신 거 좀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직권재심의 여부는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검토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실제로 홈페이지만 대상으로 한 거라서 정확하진 않을 수 있는데, 최근 10년간 감사원이 직권재심의한 총 4건 모두 다 이 피감기관의 권익 보호하는 방향의 재심이에요.
예.
예, 청구 재심의는 다 그렇습니다.
홈페이지에 나온 거. 네.
청구 재심의는 청구인의 불이익 변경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직권재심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직권재심의건을 긁어 모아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건 다 피감기관의 권익을 보호하는 방향의 직권재심이었다는 겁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결정한 거 아니라고 하셨고 검토 단계라고 하셨잖아요.
그 방향 같이 종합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예, 네. 네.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법 개정의 제안 이유와 취지 그리고 최근까지의 전례 다 검토하셔서 결정하실 때 반드시 참고하셔야 되고 제 입장은 분명합니다.
네.
이 제안 이유라든지 취지, 그 당시 소위에서의 논의 과정을 봤을 때는 피감기관의 권익 보호를 두텁게 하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전현희 전 위원장에 대한 지금 현재 직권재심을 시도하는 건 이 법 취지에 맞지 않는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그런 걸 종합적으로 다 검토해서 최종 결론을 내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